아이들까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대왕 아이들 진짜 큽니다. 실제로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이런 아이들은 국내에 진짜 몇 없어요. 그리고 다 소장품으로 어디 갤러리 같은 곳에 전시돼 있거나 좀 아주 멋있는 이 인테리어 아주 멋있는 곳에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얘네들 좀 보여드릴게요. 어, 가시 한 번만 좀 빼겠습니다. 어우, 아파. 뺐어요. 뺐습니다. <laughs> 자, 얘는 와, 진짜 멋있네. 진짜 건강합니다. 진짜 멋있고 건강하네요. 아, 어떻게 보여드릴 방법이 없나? 잠깐만요. 제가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진짜 큽니다. 아, 어떻게 이렇게 자랐지? 아프리카 식물이 자라는데 성장 속도가 굉장히 느린 거 알고 계시죠? 제가 계속 설명드렸습니다. 근데 이 정도 크기까지 자라려면 진짜 최소 백 년 이상이에요. 무조건이에요. 장담합니다. 백 년 이상이에요. 야, 이런 거를 집에다가 이렇게 딱 갖다 놓고 멋있게 진열해 놓으면 사람들이 진짜 부러워합니다. 그리고 벌크 상태에 가져가셔야지, 만약에 사람이 그렇잖아요. 좀 힘들어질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때 얘네들을 시장에 갔다가 요 코덱스 아프리카 식물 시장에 갔다가 파셔도 충분히 돈 벌어 가시는 거예요. 벌크 상태로 이렇게 큰 걸 가져가셨다가 나중에 판매를, 물론 이렇게 판매하거나 그러시지는 <laughs> 않으실 건데 그래도 뭐 말씀드리면 분명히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. 이건 장담합니다. 제가 보장해요.